자, 오늘도 댓글 한번 읽어! 재민형 영상에 나오는 학생분들 요새 학생답지 않게 엄청 순수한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 하, 최근에 사건이 하나 있는데 재민TV 온클 링크 공유방 알고 있죠? 그냥 사진 한 장만 보여드릴게요. 내가 얘를 지금 고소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. 뭐 하나 물어보자. 이게 오픈 채팅이거든? 쉽게 말해 본인 프로필이 아니라 오픈 채팅에서 익명의 프로필을 만든 거야. 자, 이거 고소할 수 있을까 없을까? 고소 쌉 가능입니다. 자, 왜 고소가 가능한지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. 카카오톡 회사가 어느 나라 거죠? 한국 거죠, 맞죠? 자, 그러면은 개인정보라는 게 있어요. 개인정보는 되게 중요하죠. 함부로 알려주면 안 되죠, 카카오가. 맞죠? 예를 들어서 경찰이 왔어요. 경찰이 와가지고 아까 그 욕한 친구 개인정보 좀 알려주세요 라고 했을 때 카카오가 알려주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됩니다. 경찰이라도. 경찰이라도 알려주면 안 됩니다. 근데 고소를 해서 법원장을 들고 변호사가 카카오로 찾아가면 이러이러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이러한 채팅을 한 이 친구의 정보가 필요합니다. 주세요 라고 하면 법원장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개인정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습니까, 여러분들? 참고로 저는 이 친구의 모든 대화 내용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애들이 저한테 어떻게 된 건지, 어떤 식으로 했는지, 왜 이렇게 말했는지, 누구한테 말했는지 모든 자료가 있어요. 애들이 나한테 다 보내줬어요, 메일로. 이거는 그냥 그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. 자, 그러면은 궁금하겠죠? 고소가 되면은 어떻게 처리될까요, 여러분들? 내가 많이 해봤잖아. <laughs> 내가 배그하면서 많이 해봤잖아. 부모님도 많이 만나고 부모님들 나한테 막 무릎 꿇고 빌고 막 많이 해봤잖아, 내가. 자, 어, 어떻게 될까요? 자, 일단 첫 번째, 부모님한테 연락이 갑니다. 부모님한테 연락이 가요. 아, 세죠. 어떻게 연락이 가느냐? 부모님의 아드님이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이러이러한 이러한 행동을 해서 현재 고소를 당한 상태입니다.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어디로 오세요. 이러고 전화를 탁 끊습니다. 무섭죠, 여러분들? 여기서 별말 안 해요. 뭐, 아, 뭐, 저, 저희 아들이 잘못했습니다. 용서해주세요. 이런 거 안 해요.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어디로 오세요. 이러고 전화 탁 끊습니다. 더 이상 말 안 합니다. 얼마나 무섭습니까, 여기서. 그리고 이런저런 절차를 해요. 만약에 이제 재민티비가 일 번 합의를 해준다, 이 번 합의를 안 해준다. 여기서 이제 어머니 아버지께서 무릎 꿇고 난리 납니다.
애는 울기 시작하고요. 콧물 눈물 질질 짜고요. 그 사람들 많은 데서 어머니 아버지께서 무릎 꿇고 난리 납니다. 한 번만 도와달라고. 제가 많이 봤습니다. 자, 근데 저는 대부분 합의를 해줬어요. 근데 악질들은 합의를 안 해줬습니다. 자, 합의를 안 하면 어, 어떻게 되냐? 뭐 소년원 가고 그런 건 없어요. 여러분들이 뭐 악플 적었다고 해서 소년원은 가진 않아요. 하지만 어떻게 되느냐? 일단 학교 전 학생들이 이 사실을 다 알게 됩니다. 모를 것 같죠? 다 압니다. 전학 가게 되고요. 어머니 아버지 직장에서도 소문이 다 나요. 사람 말이라는 게 되게 무섭습니다. 어머니 아버지만 문제 있나? 그 친구의 누나, 형, 동생 다 알게 됩니다. 그리고 죄질에 따라서 심하면은 보호감찰까지 받아요. 자, 보호감찰 모르죠 여러분들? 보호감찰이 뭐냐? 약 일 년에서 많게는 뭐 몇 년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경찰에 가야 돼요. 부모님과 같이. 한 달에 한 번씩 그 경찰에 가서 한 달 동안 이렇게 생활했고요, 이렇게 생활했고요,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. 보고를 해야 돼요. 이거를 몇 년 동안 해야 돼요. 여기서 끝나냐? 아우 씨. 자, 이 소송 절차는 형사가 있고 민사가 있습니다. 이 소송 절차는 형사는 아니고 민사입니다. 민사는 보통 판결이 제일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? 돈으로 나옵니다. 피해 보상이라는 명목으로 돈으로 나옵니다. 이 금액이 보통 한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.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. 자, 여러분들, 너희들 돈 있어? 삼백만 원, 오백만 원 돈 있어? 누가 내? 부모님이 내지. 너네들 어머니 아버지한테 미친 듯이 혼날 것 같지 않냐? 친구들 다 알고 있고 학교 가면은 너가 재민TV 오픈 단톡방에서 뭐 패드립 했다며? 이 새끼 개쓰레기네. 너희 학교에 있는 양아치 일진들이 만약에 날 좋아한다. 근데 이게 소문이 났다. 너 학교 갈 수 있겠어? 끝나. 자, 전학 가면 될 것 같아? 전학 가면 될 것 같습니까? 선생님은 무조건 알고 있습니다. 이 사람이 왜 어떤 이유로 전화가 왔는지 왠 줄 아세요? 자, A 학교에서 B 학교로 전학을 갑니다. 부모님은 말 절대 안 하겠죠. 우리 아이가 이런 행동을 했다는 걸 절대 말 안 하겠죠. 그러면은 이 B라는 선생님은 A라는 선생님한테 전화합니다. 왜냐? 선생님들끼리는 다 연결이 돼 있어요. 이 친구 무슨 일 때문에 전화 왔나요? 맞잖아. 담임 선생님 입장에서는 관리를 해야 되잖아, 학생을. 물어봅니다. 그럼 모든 걸 다 알게 되겠죠. 그리고 이 선생님이 밥 먹으면서 선생님들끼리 한마디씩 합니다. 그러다 보면은 이 학교에서도 소문이 다 퍼집니다.
인생 끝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지금 피해자가 많아요. 이 친구한테 욕 들었다고 힘들다고 우는 애들도 많고요. 피해자가 많습니다. 메일이 많이 와요. 그래서 하, 제가 이 친구를 고소를 좀 할까 말까 고민 중에 있어요. 내 다른 욕들은 참았는데 패드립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얘는 그냥 불특정 다수한테 오픈 채팅방 들어가서 불특정 다수한테 그냥 일 대일 채팅 걸어가지고 그냥 막 욕을 해요. 아무 이유 없이. 아무 이유 없이. 그래서 얘는 내가 좀 얼굴을 보고 싶어가지고 고소를 좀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 그래서 지금 재민TV 전담 변호사 있거든요. 저번에 한번 물어봤어요. 물어보니까 이제 변호사님께서 제일 첫 번째 하시는 말이 에, 카카오는 돼요. 되게 자신 있어 하더라고. 카카오는 쉬워. 옛날에 배틀그라운드 할 때 좀 힘들었지. 옛날에 배틀그라운드 할 때 좀 힘들었어. 왜냐면은 스팀 게임이잖아. 정보를 찾기가 좀 힘들더라고. 근데 배그는 우리 한국 거잖아. 이게 연결되어 있잖아. 그래가지고 되게 좀 피곤했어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막 공문 보내고 막 팩스 보내고 막 힘들었어. 결국 다 찾았지. 아무튼 간에 이 친구는 제가 한번 조만간 또 따로 생방송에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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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